2024학년도 고등학교 3학년 3월 전국연합학력평가 한국사 총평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나는 또 정선아예요. 우리 친구들이랑 수능 개념, 수능 특강, 기출의 미래, 한국사 쭉 함께 하고 이 3월 학평 해설로 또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그 필적 확인란 문구가 이거였는데 기억나요? 징검다리 선들선들 밟고 오는 봄바람. 봄바람이 이렇게 오늘 선들선들 밟고 오는 그런 봄바람이 불지는 않았던 날이지만, 우리 친구들 정말 오늘 하루 고생 많았고, 선생님이 근무하고 있는 학교가 이제 기숙학교인데 오늘 아침에 그렇게 학생들이 아침을 많이 안 먹었다는 거예요. 아, 이런 날일수록 더 든든하게 먹어야 되는데 이건 우리 어른들의 마음인 거고, 사실 1학년, 2학년, 3학년 모두들 첫 이 학평을 준비하면서 다들 많이 긴장한 거예요. 그래서 많이들 먹질 못한 거야. 막 짠해가지고. <laughs> 그리고 이제 한국사 이제 시험 감독 들어가니까 이 시간쯤 되면 얼마나 피곤해요. 얼마나 사실은 지칩니까? 얼마나 많은 국수영 집중을 해왔어요. 근데 오늘 한국사 <laughs> 시감 선생님이 이렇게 나가면서 역사 선생님이었거든요. 누님, 한국사 조금 어려운 것 같지 않아요? 그래서 못 봤어. 막 이러고 이제 들어와서 문제를 보는데, 우리 친구들은 오늘 어땠나 모르겠어요. 첫 학평이고, 고등학교 3학년 올라온 친구들, 처음 보는 학평에, 첫 고3 한국사, 어땠는지 같이 한번 얘기해보고, 그리고 한 문항 한 문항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국사 우선은 그 구성을 알아야 돼요. 구성을 알아야 됩니다. 실제로 전근대사 6문제, 근현대 14문제, 이거는 수능까지 거의 작년에 있었던 6번의 모의고사, 학평, 모평 다 합쳐서, 그리고 수능까지 요 원칙은 거의 다 지켜졌습니다. 전근대사 6문제는요, 1번에서 6번까지 쫙 순서대로 배열을 했습니다. 선사에서 고대까지, 그러니까 통일신라 발해까지 합쳐서 지금 어떻게 했느냐? 두 문제 냈고요. 고려시대에서 두 문항, 그 다음에 우리가 수능 특강에서 4단원까지 얘기했던 그 조선시대 부분에서 두 문항을 출제했고요. 근현대사 14문항은요, 역시 물론 조선시대에 해당합니다만 개항기의 역사, 그래서 실제로 우리 교과서나 수특에서는 수특 5강부터, 그리고 여러분들의 교과서에서는 뭐 흥선대원군, 뭐 이제 고종 즉위한 이후에 흥선대원군 고 얘기부터 해서 실제로 개항기, 대한제국이 국권 피탈 당하는 그 순간까지 해서 7, 8, 9, 11, 14번에서 그렇게 배열을 했습니다. 5문제 출제됐고요. 일제강점기 예, 일제강점기도 역시 5문제 출제됐습니다. 뭐 이봉창 문제도 나왔고요. 오늘 한국광복군 문제도 나왔고요. 예, 3.1운동 문제 기출의 미래에서 우리 한 10개 넘게 풀었었는데, 예, 역시 3.1운동도 나왔고요. 정말 일제강점기의 진짜 간판 스타라고 할 수 있는 문제들은 다 나왔습니다. 예, 소재도 참신하게 막 압록강 행진곡 막 이렇게 해서 좀 독립군가 막 그 장면도 같이 해서 나왔었는데요. 예, 이런 문제까지 해서 역시 5문제 예, 출제됐습니다. 현대사 4문항 출제됐습니다. 예, 4.19 혁명을 비롯해서 현대사 문제, 예, 김영삼 정부까지도 출제가 됐었는데요. 예, 현대사 공부를 어디까지 지금 얼만큼 준비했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느꼈던 예, 난도는 조금 달랐을 것 같고요. 예, 실제로 이 근현대사 문제는 뭐 554, 545, 예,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14문제, 그 다음에 전근대사 6문제 예, 유지하고 있습니다. 변별력 높은 문항을 사실 뽑는 게 동아시아사나 세계사와 달리 이 한국사에서는 정말 이게 필요할까라는 생각도 조금 하는 이유가 뭐냐면, 아무리 문제를 쉽게 내도 묘청의 난 예를 들면 아무리 쉽게 내도 이봉창을 주면서 한인애국단을 무는 문제, 3.1운동을 주면서 대한민국 임시정부로 가는 문제, 뭘 주더라도 내가 한국사를 사실은 아예 안 했으면 못 푸는 거예요. 예, 그건 틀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여기서 막 이것들을 이게 어려웠어 막 이런 얘기들이 사실은 다른 과목에 비해서는 조금 좀 다른 국면일 수 있습니다만, 누가 봐도 조금 어려웠던 문제는 전근대사에서 예를 들면 6번 문제인데, 오늘 시험 끝나고 나서 예, 6번 문제 좀 어렵지 않았어? 그랬더니 그게 뭔데요? 그래서 아, 왜 정조에 그 통공정책 나오는 거? 그랬더니 선생님 <laughs> 그거 뭐 그렇게 말하면 뭔지 몰라요. 예, 실제로 이제 우리 학교 친구들 같은 경우에 아직 한국사를 안 배웠어요. 예, 지금 이제 막 3학년 돼서 배우고 있기 때문에 아직 여기까지 진도를 안 나가서 모를 수 있습니다만, 실제로 1학년 때 배웠던 친구들 같은 경우도 예, 이 정조의 통공정책, 뭐 난전, 뭐 육의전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 것들이 예, 결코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6번 같은 경우에 <laughs> 예, 어려울 수 있고요. 선지도 결코 예, 만만하진 않았거든요. 그래서 6번 문제라던가 아니면 9번 예, 조미수호 통상조약, 예, 특정한 어떤 사건의 배경을 묻는 것이기 때문에 조선과 일본이 아니라 조선과 미국의 수교의 배경 뭐 이런 것들을 묻는 문제이기 때문에 예, 우리 친구들이 이 조미수호 통상조약까지 내용을 알고 그게 체결된 배경과 과정들을 알지 않으면 예, 어렵다라고 느낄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예, 한국 광복군 문제는요, 사실은 정말 많이 나와요. 한국광복군과 조선의용대 정말 많이 나오는 쌍두마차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늘 나오는 한국광복군입니다. 허나 소재는 그때그때마다 바뀌고 이번에도 소재는 항일군가인 압록강 행진곡으로 딱 주면서 이렇게 예, 군가를 부르고 있는 그 삽화 문제로 출제를 했는데, 나올 때마다 사실은 정답지와 오답지 예, 그때마다 바뀝니다.
뭐 인도 미얀마 전선 이게 정답지로 나올 때가 있고, 예, OSS와의 국내 진공작전 이게 나올 수도 있고, 예, 조선의용도 일부가 합류했다는 내용이 나올 수도 있고, 사실은 여러 가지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선지를 쓸 수 있는 게 한 세네 개 돼요. 그래서 나올 때마다 우리 친구들이 정답지, 오답지 어려워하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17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김영삼 정부 문제인데, 예, 이 문제가 왜 우리 친구들에게 어려울 수 있냐면 김영삼 정부까지 예를 들면 3월에 내가 현대사를 어디까지 준비했느냐, 예, 나 진짜 4.19, 5.18, 6월 민주항쟁 딱 그 민주화 운동까지만 했는지, 아니면 그 뒤에 나오는 사실 직선제 개헌 이후에 뭐 노태우 정부, 김영삼 정부 해가지고 쭉 그 이후에 있는 정부들의 간단한 내용 정리까지라도 해놨는지에 따라서 사실은 낯설어요 라고 얘기할 수도 있어요. 설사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예, 국제통화기금에 그 긴급 구제 금융을 요청한 정부가 김영삼 정부다라고 하는 걸 알았다 할지라도 정답지에서 혹시 예, 헷갈렸을 수도 있기 때문에 예, 그런 문제들이 좀 많은 친구들이 조금 어려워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3월이기 때문에 수능 한국사 어떻게 준비할 것인가인데요. 여러분이 솔직하게 예, 가슴에 손을 얹고 그것만 좀 확인해 줬으면 좋겠어요. 내 상황과 정도를 꼭 점검했으면 좋겠어요. 예, 채점을 하고 맞고 틀리고 내가 지금 몇 등급 이게 아니라 솔직히 알고 푼 문제들이 어느 정도 되는지, 아니면 틀렸으면 이거를 수능 특강 몇 단원에서 다시 한번 봐야 되는지를 내가 알 수 있는지, 아니면 정말 그냥 낯선 문제인지, 내 상황과 정도는 나밖에 몰라요. 예, 내가 40점 넘었으니까 1등급이야. 아, 나는 뭐 35점 넘었으니까 우선 등급 됐어 하고 치우는 게 아니라 내 상황과 정도를 꼭 한 번쯤은 점검해서 설사 지금 뭐 20점 뭐 그렇다 상관없어요. 근데 나를 직면하느냐 안 하느냐는 대단히 중요합니다. 내가 진짜 한국사를 확 압축한 10개 정도 강의로 끝낼 수 있는 상태인지, 적어도 수능 특강 20강짜리 정도는 보면서 해결해야 되는지 여러분들의 지금의 상태를 한 번만 점검해 주기를 부탁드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 수능 특강 한국사를 들었다라고 한다면 예, 이거를 어떤 식으로 공부하고 얼만큼 문제를 풀면서 기출은 어디까지 사실은 볼 건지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결정해야 되는 문제예요. 아, 사실 개념만 하기는 아, 이거 내가 국채보상운동인데 놓쳤어. 아, 요것만 체크. 그래. 기출의 미래 다 풀 건 아니야. 허나 아, 내가 틀린 이 국채보상운동 아니면 개항기의 경제사회 여기는 한번 다시 보자. 요 정도인지, 아니면 지금 사실 어느 단원에 무슨 문제가 개항기고 뭐가 일제강점기인지 모른다. 그렇다면 EBSI에 있는 수능 개념 10개짜리도 있고요. 20개짜리도 있어요.
여러분들이 지금 여러분의 그 상황과 정도와 낼 수 있는 시간대에 맞춰서 그걸 선택해서 어느 시점에 드릴 것인지, 어느 시점에 내가 한국사를 한 번은 정리할 것인지는 여러분들이 결정해야 되는 문제입니다. 한국사 한 번은 해야 돼요. 근데 그 한 번의 수준과 정도와 분량과 이런 모든 것들은 결국엔 여러분들이 선택할 수 있고, 실제로 EBS에서는 그 모든 것들을 다 고를 수 있게 해드렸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한국사가 6번의 모의고사 그리고 한 번의 수능이 한국사로 인해서 걱정 근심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감을 갖고 갈 수 있도록 그렇게 여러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1번부터 3월학평 문제 풀이로 들어가도록 할게요.